언젠간 들어가. <gasps> 좋다, 그지? 자. 오늘 이 텐터의 오르투스 스킨이 너무 텐션이 강해서 이제 폴대를 설치하기 어려운 그런 문제점이 있었잖아요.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가 수선할 수 있게끔 이렇게 새로운 폴대를 보내주셨습니다. 이걸 한번 폴대를 교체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돌리면 늘어났다가 줄었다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끼우기 힘드니까 일단 최대로 짧게 맞춰놓고 어디로 해야 할지 잘 정해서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폴대에 여기 텐터라고 적힌 부분이 있고 반대편에는 이렇게 안 적혔거든요. 로고가 없는 쪽에 폴대를 잘라내겠습니다. 당겨서 고무줄을 최대한 당겨서 이렇게 잘라줄게요. 고무줄을 이렇게 새로 보내준 폴대 보시면 이렇게 묶어줄게요. 넣어서 이렇게 풀어지지 않게 저는 세 번 묶어줄게요. 이렇게 그냥 넣어주면 되겠죠? 이 폴대 끝부분을 새로 보내주신 폴대로 바꿔줬습니다. 다른 것들도 이렇게 똑같이 수선을 할게요. 이것도 이제 추가로 보내주신 부속품인데 여기 아일렛이 조금 약할 수가 있어서 얘를 이렇게 걸어주고 반대편에 걸어주면 튼튼하게 고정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부속품입니다. 확실히 더 쉬워지긴 했어요. 됐다. 됐어요. 얘를 돌려주면 폴대가 길어집니다. 자, 해보자. 이제.
아직이다. 우리. <laughs> 올라와. 우리.
지금 저녁을 먹으려고 준비를 했고요. 지금 이 감자 샐러드는 촬영이 안 됐어요. 이 감자 샐러드는 어떻게 했냐면 피코크 제품인데 통계란 샐러드 콘 감자라는 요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감자 샐러드인데 계란이 하나 통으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봉지째로 으깨서 제가 여기 이렇게 짜서 나머지 이제 샐러드랑 토마토 그리고 바게트는 제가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아까 구운 베이컨을 위에 뿌려줬습니다. 그리고 올리브 오일 살짝 두르고 발사믹 글레이즈도 살짝 샐러드랑 토마토에 뿌렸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오늘 화로구이를 해 먹을 건데 같이 구워 먹을 야채.
짜자잔. 이거는 제가 벌써 예전에 산 건데 지금 처음 들고 나왔어요. 아주 미니 사이즈고요. 그릴 밑에 보면 여기에 이제 숯을 넣어서 이렇게 여기 나무 받침대 위에 올려서 이제 그릴 올려서 미니 화롯대입니다. 술을 과하게 마시진 않는데 항상 반주를 즐기는 편이라 오늘은 이 위스키를 가지고 와봤거든요. 위스키는 제가 잘 모르는데 그냥 마트에서 적당한, 이게 사이즈가 적당해서 이걸로 샀습니다. 메이커스 마크 위스키. 미국 제품인 것 같아요. 이걸로 하이볼 해먹을 거예요. 이거는 트러플 소금. 자, 레몬. 닭 날개. 그리고 새우. 항정살. 이 항정살은 흑돼지 항정살이에요. 그리고 안심. 안심. 꽃갈비살이에요. 우와. 제가 오랜만에 고기가 땡겨가지고 별이랑 나눠 먹을 거예요. 고기는 이제 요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화롯대에 숯을, 이렇게 숯을 채워 볼게요. 에? 이게 안 들어가? 플리즈. 일단 얼음을 이따가 넣더라도, 자, 파리 넣겠습니다. 오씨, 옆에 튀었어. 허니워터를 넣어줍니다. 안 들어가요. 일단 언젠간 들어가죠. <gasps> 들어갔습니다. 항정살부터 구워볼게요. 잠깐만 굽는 동안에 베이컨 감자 샐러드 먹을게요. 짠짠짠 이렇게 해서 야채 돌리고, 더 돌려서 좀만 기다려봐리. 고기 구워서 줄게. 맛있는데? 와, 멋있게 구워지고 있네. 반으로 좀 잘라줄게요. 자, 기름기를 좀 잘라내고 요거 별이 줄게요. 이렇게 별이 거. 자, 이거 어서 먹어. 항정살. 자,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잘 구워졌어요. 와우, 잘 구워졌고 여기 닭 날개 올려줄게요. 항정살. 와사비랑 숯을 좀 추가해야 될 것 같아요. 왜 내렸어? 위험해. 와, 이제 화력이 셉니다. 대파를 먹을까? 대파구이. 자, 미니 화로대 너무 좋다. 매워봐. 지금 간을 안 했는데 소금만 살짝 찍어 먹는데도 되게 맛있어요.
전 아삭아삭한 거 좋아해서 많이 굽지 않을게요. 와우. 잘라줄게요. 고기도 다 된 것 같아요. 이거는 꽃갈비살. 그리고 고기 줄게. 우리 고기. 닭은 거의 닭날개는 다 됐어요. 하나는 뺐고 얘도 빼도 되겠다. 그래서 하나 더 올리고 그리고 닭 날개 먹어볼게요. 숯불에 구워서 너무 맛있어. <clears throat> 이거는 별이 거. 와사비를 올려서, 꽃갈비살은 아무래도 마블링이 많아서 살짝 느끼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와사비를 올려서 먹을게요. 대망의 안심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심.
대파 왜 이렇게 맛있어? 많이 구우면 안 돼. 저는 미디움으로. 이제 별이 맘마를 안심.
버섯이 자주 먹고. 일로 오세요. 옳지, 옳지. 엄청 잘했네.